스물여덟 번째 치트키 자성체인데요. 이 자성체는 우리가 앞에 정전기에서 배웠던 유전체의 내용을 그대로 자성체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전율 뭐였어요? 엡실론 이퀄 엡실론 제로 엡실론 S라고 쓸 수 있었죠. 자성체에서는 이제 엡실론이 투자율 뮤로 바뀝니다. 뮤 제로 곱하기 뮤 S라고 쓸 수 있죠. 두 번째, 공기 중의 유전율 엡실론 제로는 팔 점 팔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라고 쓸 수 있고, 공기 중의 투자율 뮤 제로는 뭐였습니까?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써주면 되겠죠. 그리고 분극의 세기 배웠어요. 분극의 세기 첫 번째 P는 S분의 Q 그리고 V분의 M이라고 쓸 수 있었죠. 자, 분극의 세기에 대응되는 게 뭐냐? 자화의 세기입니다. 자화의 세기. 이름 잘 기억해 주세요. 자화의 세기는 우리가 J라고 쓸 거고요. 공식은 마찬가지로 면적분의 전하량 대신 자하량 이퀄 체적분의 전기쌍극자 모먼트 대신에 자기쌍극자 모멘트. 기호는 같아요. 단위는 웨버 per 제곱미터. 그리고 분극의 세기에 대한 공식이 한 개 더 있었죠. 뭐였죠? P는 엡실론 제로 엡실론 S 마이너스 일 곱하기 전계 또는 전속밀도 마이너스 엡실론 제로 전계 또는 일 마이너스 엡실론 S분의 일에다가 전속밀도 이렇게 있었죠. 자화의 세기에서 한번 그대로 바꿔볼게요. J라고 쓰고 뮤 제로 괄호 뮤 S 마이너스 일에다가 자계 곱해주시면 되고, 또는 자속밀도 빼기 뮤 제로 자계라고 쓰면 되고, 또는 일 마이너스 뮤 S분의 일 자속밀도라고 쓰면 됩니다. 아, 똑같이 가는 거예요. 똑같이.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이 엡실론 제로 엡실론 S 마이너스 일을 분극률이라고 썼었죠. 여기서 마찬가지로 뮤 제로 뮤 S 마이너스 일을 자화율이라고 할 거예요. 자화율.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분극률을 카이라고 했죠. 마찬가지로 자화율 역시도 우리가 이제 카이라고 쓰고 똑같은 기호로 표현을 해볼게요. 이어서 똑같이 가볼게요. 유전체의 완전 경계 조건 세 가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이 원 사인 세타 원은 이 투 사인 세타 투다. 두 번째, 디 원 코사인 세타 원은 디 투 코사인 세타 투였습니다. 세 번째는 뭐였죠? 탄젠트가 나와야겠죠. 엡실론 원분의 엡실론 투는 탄젠트 세타 원분의 탄젠트 세타 투가 되겠죠. 자, 자성체에서 그대로 갈게요. 전계 대신에 자계 에이치 원 사인 세타 원은 보다 에이치 투 사인 세타 투다. 자, 두 번째, 자속밀도 비 원 코사인 세타 원은 비 투 코사인 세타 투다. 세 번째, 엡실론 대신에 이제 뮤 넣으면 되죠. 뮤 원분의 뮤 투는 탄젠트 세타 원분의 탄젠트 세타 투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콘덴서에 축적되는 에너지, 단위 체적당 축적되는 에너지죠. W는 이분의 일 이디라고 쓸 수 있었죠. 나머지 공식도 똑같고요. 자, 자화에 필요한 에너지는 그럼 뭐라 쓰면 되냐? W는 이분의 일 비에이치. 이건 같이 한번 끝까지 정리해 볼게요. 이분의 일 뮤 곱하기 H 제곱도 있고 또 뭐 있어요? 이 뮤분의 B제곱이라고도 쓸 수 있겠죠. 아, 그쵸? 그리고 밑에 공식 뭐예요? 똑같아요. 단위 면적당 정전 흡입력이랑 이거 뒤에 같았죠. 그럼 자성체에서는 뭐냐? 자화에 필요한 에너지와 단위 면적당 자석 표면 흡입력이 서로 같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여기까지가 이제 유전체와 자성체의 동일한 부분이었고, 물론 다른 것도 있습니다. 뭐가 있냐? 우리가 앞에서 유전체는 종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유전체는 다 똑같은 유전체였어요. 근데 자성체는 그 종류를 세 개로 나눕니다. 첫 번째가 강자성체, 상자성체, 반자성체 또는 역자성체라고 해요. 이것을 우리가 이제 비투자율의 크기와 뮤 에스라고 쓰면 되겠죠. 분극률의 크기, 분극률은 우리가 이제 카이는 뮤 에스, 뮤 제로, 일 마이너스 뮤 에스라고 썼었죠. 이 비투자율과 분극률의 크기에 따라서 자성체의 종류를 구분해 볼 겁니다. 첫 번째, 강자성체는 비투자율이 일을 기준으로 굉장히 커요. 백, 천, 구백구십구 이렇게 커요. 상자성체는 비투자율이 일보다 조금 커요. 일 점 영영영이, 일 점 영영영사 이 정도로 조금 커요. 반자성체 또는 역자성체는 비투자율이 일보다 작습니다. 우리가 이 값들을 이 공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냐. 강자성체는 분극률이 영보다 굉장히 큽니다. 상자성체는 어떠냐? 분극률이 영보다 조금 크고요. 반자성체 또는 역자성체는 분극률이 영보다 조금 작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강자성체의 물질을 문제에서 굉장히 많이 묻는데 이렇게만 기억하세요. 니코, 철. 니코 철이냐? 어, 무슨 뜻이냐? 자, 니켈, 코발트, 그리고 철. 이 세 가지가 강자성체의 대표적인 물질입니다. 니코, 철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이 세 가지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스물아홉 번째 치트키는 히스테리시스 곡선입니다. 이 히스테리시스 곡선의 가로축이 자계고 세로축은 자속 밀도예요. 그래서 이 정의나 뭐 이런 것들 들어가면은 깊이가 꽤 있는 내용인데 우리는 우리 시험에 나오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 이 히스테리시스 곡선이라는 것을 딱 그려봤는데 이게 무엇이냐? 그거는 우선 지금은 중요하지 않아요. 자, 그려봤더니 이 곡선이 가로축에 만나는 점, 이 점을 우리가 에이치씨라고 할 겁니다. 이 친구의 이름이 뭐냐? 보자력이라고 할 거예요. 우선 이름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럼 세로축, 자속과 만나는 이 점 있죠? 비알. 이 친구는 뭐냐면은 잔류자기라고 할 거예요.
우선 이 두 개의 이름만 기억을 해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 자석별 특징 갈 건데, 영구자석의 히스테리시스 곡선을 그려봤더니 어, 이 친구는 어떻냐? 첫 번째, 잔류자기가 굉장히 크고, 두 번째, 보자력도 굉장히 크다더라. 어. 자, 전자석은 어떻냐? 그려봤더니 잔류자기가 굉장히 커요. 근데 보자력은 굉장히 작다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되는데 사실 굉장히 헷갈려요. 영구자석은 둘 다 크고 전자석은 한 개만 크고 한 개는 작아요. 아, 이거 어떻게 외울까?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영구자석은 둘 다 크니까 외우기 쉽죠. 그럼 전자석은 큰 것만 기억하는 거예요. 큰 거. 어떻게 외워요? 앞 글자 따서 전, 자, 비, 대. 전자, 비대. 화장실에 있는 비데 있죠. 자석별 특징은 전자비대만 기억하면 돼요. 전자비대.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히스테리시스 손실입니다. 이 히스테리시스 곡선을 그려면은 이렇게 하나의 폐루프가 생기면서 하나의 면적이 발생을 하죠. 자, 이 면적을 우리가 뭐라 그럴 거냐? 히스테리시스 손실이라고 할 거예요. 뭐라고요? 이 히스테리시스 곡선에 만드는 면적을 손실이라고 할 거다. 이걸 다른 말로 우리가 단위 체적당 자화에 필요한 에너지다라고 불러요. 이 세 개가 모두 같은 말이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제에서는 이 히스테리시스 면적에 대한 게 딱 이게 나와요. 규소강판에 대해 물어요. 그럼 규소강판은 면적이 작을수록 좋습니다. Good. 자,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자기차폐는 뭐냐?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자화라는 게 무슨 의미예요? 자화? 자석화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물질이 원래 자석이 아니었는데 자석으로 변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떤 물질이 자석이 되면 안 되는데 자석화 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차단해 보는데 그 차단하는 것을 이제 자기차폐라고 해요. 우리가 어떠한 물질을 이용해서 자석이 되면 안 되는 물질을 보호하는 거죠. 다른 말로는 외부 자계를 차단한다라고도 해요. 물질이죠, 물질. 그럼 어떤 물질을 이용하냐? 강자성체 중 비투자율, 즉 뮤에스가 엄청나게 큰 친구를 이용해서 우리가 외부 자계를 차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워딩을 기억해 주세요. 강자성체 중 비투자율이 큰 물질을 이용해서 자기차폐를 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바로 기출문제 풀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기출문제를 꼭 풀어보셔야 돼요. 유형별 기출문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듣고 끝나면은 결코 여러분들 머릿속에 남지 않고 휘발돼요. 그런데 제가 이 짧은 강의 시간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전달해 드리죠. 이것을 여러분들이 빠르게 기억하는 방법은 뭐냐? 바로 기출문제에 바로바로 적용시키는 방법이에요. 그거밖에 없습니다. 기출문제 꼭 풀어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